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아, 학생이 이제 천재 예, 박영목 화법과 작문 이제 자습서를 샀어요. 자습서. 근데 아우, 이 자습서 내신으로 공부를 하는 건데, 아, 그런데 아이들이 이제 화작 같은 경우에는 보통 수능 공부하면서 이 문법의 유형을 보면, 문제의 유형을 보면 그냥 편하게 풀리기 때문에 배경 지식이 있는 아이들은 이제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화작문 틀리는 경우에, 경우에는 자습서 한번 그 일독을 권해요. 왜 그러냐면 이 화작문 문제가 왜, 왜 그렇게 출제되는지, 어떤 이론을 바탕으로 출제되는지를 명확하게 분석하려면 화작문, 아, 자습서 스크랩해서 공부를 한번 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신할 때 이걸 하면서 화작, 화법과 작문을 진도를 나가면서 화법과 작문 부분만 다시 쭉 풀었던 문제를 확인하면서 내 이론이, 내가 배운 이론이, 화작문에 있는 이론들이 여기에 어떤 단어로 나왔느나 하고 확인해보면 어, 화작문을 빠르게 푸는데 도움이 돼요. 그런데 이제 화작문이 중요해 보이지 않지만 정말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시간을 당길 수 있는 게 여기밖에 없어요. 화작문을 늦게 풀면 비문학을 풀 시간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속도는 쉬운 문제에서, 쉬운 문제에서 줄이는 것이지 어려운 문제에서 줄일 수는 없어요. 저도.
네.
그러니까 문제가 쉽다 그러면 이걸 뭐라고? 최대한 빨리 푸는 걸 연구해야 된다. 해야 되기 때문에 화작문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작문 이론이 탄탄하면 순식간에 뭐라고요? 화작문을 풀어낼 수가 있으니까 기초를 탄탄하게 논리적으로 찾아가면서 풀 수 있기 때문에 화작문을 한번 공부해보라고 권하는 거예요.
음, 네.
이해됐나요? 보통 이렇게 대단원 들어가기에는 이 단원에서 뭐 어떤 거를 배우느냐 하는 큰 이론이 나오고, 두 번째는 아 그걸 대비할 수 있도록 예시하면서 어, 배경되는 이론들 잠깐 안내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소단원에서 어, 이게 뭐뭐뭐뭐 나오는 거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라고 나온 다음에 어, 소단원 시험 예상 문제들도 나오고, 그럼 합습 활동을 했다는 거죠, 자세하게.
음, 네.
그 다음에 중단원 시험 나오고, 대단원 통합 나오고, 대단원 마무리가 나오잖아요.
네.
어, 그러면 아이들은 어떻게 공부하냐면, 이거는 대충 읽고, 이것도 대충 읽고, 이거는 신경 안 쓰고, 요거를 좀 공부해.
음,
그러다가 풀고, 아, 잘 안 풀리네. 그러다가 또, 그러다가 이거 풀어요. 그리고, 아, 그래, 알았어. 대충 무슨 내용 나오는지는 알겠다 하고 끝난 다음에, 대단원 마무리 말고, 맞아, 이런 얘기 나왔었어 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 학교 시험 좀 보고, 요걸 풀어본 다음에 시험 봐요.
음,
이런 순서대로, 순서대로 공부하잖아요. 네, 아닙니다.
자, 이렇게 공부하면 맞아요. 근데 이거는 교육 과정 속에서 교육으로 배우는 방법이에요. 교육으로. 무슨 얘기예요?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학습,
네. 그런데 시험 공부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시험의 중심으로 했을 때는, 그럼 시험으로 했을 때 가장 급하게 봐야 될 게 뭘까요? 여기서?
학습 활동?
아닙니다.
대단원?
대단원? 대단원 뭐예요? 몇 번이 제일 중요해요? 팔 번이요.
음, 칠 번이요.
팔 번.
음,
왜요? 마무리에 뭐가 나와요?
중요한 거.
결론. <laughs> 결론과 요점이 나와요. 국어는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하세요? 결론, 요점, 줄거리, 주제 찾으라고.
음,
여기 주제 다 나와요. 그럼 이 단어, 이 주제를, 요 단원에 대한 결론에 대한 내용을 내가 이해했다. 그럼 바로 문제 풀어도 돼요.
음,
이거를 내가 써보고 정리했다. 그러면 요 써보고 학습활동에 있는 거 확인하면 되고, 거기서 뭐 필요한 거 보면 되고, 아, 그걸 어떤 식으로 안내했나 보고, 그거 그냥 풀어버리면 되고, 또 풀어버리면 되고, 풀어버리면 되고, 활동 읽어보면 끝이에요.
음, 음. 네, 저희 학교 선생님은 학습 활동에서 문제 많이 내세요.
네. 그런데 대단원 마무리를 다 알게 되면 학습 활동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습 활동이죠.
네.
이 활동들이 요약하면 뭐가 돼요? 이렇게 팔 번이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순서 자체 내에서 내신을 공부시킬 때 어떻게 공부 순서를 해주냐면 아이들한테 어떤 책이든 자습서에 보면 이 총 마무리된 요점 정리가 있어요. 대단원 마무리.
네.
요점을 다 공부시켜요. 이걸 다 스크랩해서 설명을 해요. 그러면서 뭐를, 뭐는 확정돼야 돼요? 이 주제나 줄거리.
결론.
주제, 줄거리. 이건 뭐에 대한 내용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그 뭐에 대한 내용이 몇 가지냐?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음.
그럼 그 내용이 뭐냐? 그럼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면 요거의 차이, 이 세 개의 차이, 요거랑 이거의 차이, 이거를 명확하게 해버리면 마인드맵처럼 이게 뭐예요? 소목차예요, 소목차. 소목차가 완성이 되면 시험 문제 나중에 나오고 틀리게 되면 이 소목차에다 틀린 거를 이거 틀렸었어, 이거 틀렸었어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면
이거 대단원 들어가기 할 때 일 번에 나와 있어요.
예! 일 번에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요 뼈대가 너무 간단해요.
아, 맞아요.
그 뼈대 안에 자세하게 요게 조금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 거는 뭐예요? 요점 정리, 대단원 마무리. 이거를 다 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요점 정리에 인물들의 특성이 나오면 그거를 나중에 보면 요 요점 정리 끝나고 학습 활동을 쭉 읽어보죠.
네.
그러면 무방비하게 읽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읽다가 내가 기억해야 될 만한 거를 체크를 해놔요. 이렇게.
음,
이거 시험 나올 것 같다. 이거 모르겠다. 이거는 질문해야지. 이렇게 체크해서 해놓은 다음에 여기다 다 옮겼어요.
어디다가요?
요점 정리에다가.
네.
그러면 이걸 공부 안 해도 되네.
음, 네.
훨씬 편해졌네.
그쵸.
그런 다음에 틀리는 게 생기면 여기서 자세히 확인해보고 여기다 또 정리해요.
음,
그러니까 자습서에서 요점 정리를 주는 거는 뭐라고요? 굉장히 효율적으로 빠르게 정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학교 총정리 같은 책 보면 뭐부터 나와요? 요점 정리. 그 다음에 문제풀이.
네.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읽은 다음에 이걸 푸는데 문제는 요 푸는 걸 여기다 정리를 안 하니까 애들이 정리한 다음에 이걸 암기를 안 하니까 암기를 한 다음에 문제를 적용시켜가지고 안 풀리면 이걸 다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를 안 하니까.
음, <laughs>
이해되세요?
네.
다시 적용시킬 때는 이해. 이 문제를 푸는 것까지는 공부 준비.
음,
다시요. 요점 읽는 거, 요점 읽고 문제 푸는 거는 뭐라고요? 공부 준비.
네.
그러니까 책 한 권을 나갈 때는 공부 준비. 그런 다음에 이 문제를 요점에 정리하죠.
네.
정리. 순서 됐어요.
네.
요점 읽고 문제 풀고 정리하고, 당연히 이 문제 풀면 해설 보고 오답 여기다 쓰죠. 근데 그게 정리가 아니라 그랬죠.
네. 네?
해설 보고 틀린 거 해설에 있는 거 정리하는 걸로 오답 정리된 게 아니라 그랬죠.
네.
그걸 뭐라고? 해설에 다시 정리해야 오답 정리.
네.
그거를 정리한 걸 암기해야 뭐가 들어요? 이거는 공부 준비. 요점과 이거는 일 단계.
음,
이 단계 정리. 정리한 후에 삼 단계 암기.
네.
사 단계 이해. 이렇게 암기했으니까 이해를 해서 문제 풀면서 계속 이해하는 거죠.
네.
그러면 이걸 추가 정리.
음,
읽어서 암기. 다시 문제 적용, 이해.
음,
그래서 문제가 어느 정도, 새로운 문제를 어느 정도 풀어야 이해의 폭이 깊어져 갖고, 이거는 뭐가 올라요? 점수가 올라요.
음,
맞아요? 요거는 뭐가 올라요? 공부 능력이 올라요.
실력.
공부 초능력.
음,
능력이 올라요. 실력은 뭐라고요? 이렇게 암기된 게 실력.
음,
됐어요?
네.
그러면 자습서를 공부를 할 때는 순차적으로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 자, 가봅시다. 네, 목표별로 이렇게 다 있는데, 어쨌든 단, 단원별로 쭉 있는데, 어? 대단원 들어가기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읽어요? 안 읽어요?
읽어요.
읽어요. 쭈르륵 읽어요. 이건 뭐 나온 거예요? 학습 목표 나왔네요.
네.
아, 그러면 의사결정, 성찰, 효과, 적, 적절성 성찰, 요거 단어, 이거를 결정적, 이거는 소통적, 이거는 뭐라고요? 작문. 작문은 이 두 개를 해야 되는데, 이 두 개에선 두 개, 두 개가 있다. 이렇게 목차식으로 생각을 해서 되어야 되는데, 이 제일 앞에 봐요. 이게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뭐가요?
여기에
나와요.
사고과정 하면서 나오잖아.
네.
이 목차에다가 늘어나는 목차로 써주는 거라고.
음, 여기다 써요?
확장으로. 아, 노트에다 따로 쓰면 좋고.
네.
어, 여기다 써도 되고.
네.
여기 압축해서 쓰지 못하잖아. 공간이 좁아서 너는.
그쵸.
나는 쓰는데.
음,
왜? 나는 한 글자씩만 쓰거든. 이렇게. 결정적 사고, 성찰적 사고, 효과성, 성, 이거 성찰, 성찰, 성찰 다 있잖아.
네.
이건 결정. 이거는 성찰.
성찰,
이건 뭐 결성. 이거는 효적.
효과, 적.
이렇게 쓴다고 나는.
아, 그럼 나중에 볼 때,
까먹으면 네가 잊어버린 거지. 공부를 안 하고.
아,
안 까먹게 또 봐야지. 자주. 그럼 나중에 딱 써놓으면 딱 떠오르겠지.
음, 맞아요.
아닌가요? 그런 다음에 사고과정, 이게 똑같아요. 이거를 외웠으니까 여기 들어가자. 이렇게 나눠졌대. 에? 그러면서 넘어가서 읽어보는데 이것도 앞글자만 따서 읽어야 돼. 에?
네.
그래서 또 읽었어. 그래서 소단원을 봤어. 어?
네.
그랬더니 막 헷갈려. 뭘 외워야 돼? 결국은 이거.
음, 네.
여기 나오잖아.
그쵸.
그러니까 시험 직전 확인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공부 시작하면서 확인하기.
얘 먼저 봐요?
어! 이걸 안 읽어.
음,
왜? 뭘 위해서 이 앞에 부분을 읽어?
얘를 위해.
이거 요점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이해 못하면 앞에를 보면 돼. 근데 이것만 보고 문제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니까 이걸 보는 거지.
음,
그러면 중단원 시험 직전 확인됐어. 그럼 똑같죠?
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일 단계로 이 책을 보려면 뭐 보는 거예요?
대단원.
아니잖아. 이거.
이건 중단원이고,
대단원 한꺼번에 다 있어. 볼까? 중단원 시험 직전 확인했어.
그 여기 뒤에.
어, 봐봐. 삼 단원.
아니, 이전.
문제요. 담아요.
단원 마무리.
아, 그럼 거꾸로 봐야 되네? 제일 처음에 뭐 보는 거야?
얘부터.
단원 마무리. 단원 마무리 일 단계로 보는 거야, 이거는. 단원 마무리 보고, 그 다음은 뭐 보는 거야?
대단원. 그다음에 중단원 마무리.
어, 단원 마무리하고, 단원 마무리 다 보면서 요거를 쓴 다음에 이 단원 마무리에다가 뭐라고? 중단원 마무리를 읽어갖고 이 중단원 마무리를 단원 마무리에다가 쓰면 되겠네, 추가로.
음, 네.
그러면 요점 정리를 다 정리한 거네?
그쵸. 나중에 대단원만 보면
그런다! 어? 대단원 마무리를 먼저 읽고 대단원 마무리에다가 이 아까
좀 세세한 거.
중단원 마무리 있지?
네.
이 중단원 마무리를 읽어서 볼까요?
중단원 마무리 요거를 읽어서 여기 나오잖아. 여기도 또 나오잖아.
네.
여기에다가 여기를 다 어떻게든 단어를 하든 여기다 끼워넣어야지.
음, 네.
이해됐어요?
네, 여기 있는 걸 여기다 옮기라는 거 아니에요?
요 내용을 여기다 추가로 더 써가지고 정리하라는 거지.
네. 그쵸.
어, 그러면 중단원, 대단원 마무리를 먼저 읽고 중단원 마무리를 읽고 중단원 마무리를 갖다가 대단원 마무리에다 다 정리해. 왜? 여기는 세 단원이 있잖아. 요거는 이게 세 개잖아. 세 덩어리.
음,
그러면 요거는 여기다, 이거는 여기다, 이거는 여기다 추가로 정리해. 됐어요? 그리고 지금 뭐로 공부하는 거야? 역순으로.
네.
대단원 마무리 했어요. 일 단계. 중단원 마무리 다 끝났어요. 그럼 삼 단계는 뭐 해야 될까요? 한번 살펴보면.
문제 풀어요?
어?
문제.
아니 여기에 어? 요, 요 시험 직전 확인은 뭐야? 어, 요게 중단원 마무리죠?
네.
그래서 이걸 다 넣었죠? 그런 다음에 이걸 보면 요 활, 학습 활동 있죠?
네.
대단원 활동. 중단원 활동도 있을 거 아니야. 대단원 활동이 있으면. 볼까요? 학습 활동 있죠?
네.
이 학습 활동에 대한 학습 활동에 있는 거, 요거, 요거 있는 거. 요거를 이 중단원과 대단원, 중단원 마무리에다가 다시 정리할 수 있죠?
틀린 거요?
아니, 학습 활동, 학습 활동에 무슨 활동을 하는지.
음,
그 이론과의 관계에서. 아, 요런 거는 이런 식으로 해. 요런 거는 이런 식으로 해. 이런 건 이런 식으로 해. 이렇게.
네.
아니에요?
맞아요.
어, 여기에 있는 이런 것들도 추가로 쓸 수 있죠?
음,
그렇게 되면 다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읽어봐요.
어, 내용 읽어야죠.
음,
근데 그 두 개를 다 하고 이걸 보면 그거를 자세히, 아, 몰랐던 걸 자세히 설명해 주잖아.
음,
진솔, 정확, 신중이에요. 맞아요?
네.
그러면 제일 끝에 가볼까요? 중단원에 진솔, 정확, 신중 나오나? 여기 봐봐요. 여기 있네요.
네.
그러면 대단원 활동에 진솔, 정확, 신중 나오나 볼까요?
네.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하게 되면 대단원 마무리를 보게 돼서 명확하게 알게 되면 아, 이게 무슨 문제가 나올지 알게 되고, 중단원을 여기다 옮겼으면 이걸 또 더 정확하게 읽어주고, 그 다음에 그래 내용 설명, 그냥 학습, 학습 설명하는 거를 여기다 또 추가로 정리하면 여기에 완전히 요약 정리 되겠네요.
네. 네.
그런데 색깔 다른 걸로 학습 활동은 파란색으로 해갖고 여기다가 추가로 이런 활동이 있었어, 이런 활동이 있었어 이렇게 쓰면 되네요.
네.
그런 다음에 문제를 풀죠. 네 번째는 문제를 쭈르륵 풀어가지고 이 틀린 문제, 저번에 그 한지 할 때도 사회문화 할 때도 여기 이론에는 이 단어로 나왔는데 이 문제에는 이 단어로 나왔죠.
네. 네.
이해됐죠?
네.
요 단어를 찾아가고 여기다가 근처에 틀릴 만한 걸 써놓으면 되네.
다 정리.
그러면 이걸 푼 다음에, 문제 푼 다음에.
네.
그런 다음에 이걸 딸딸딸딸 외우면 되네.
대단한 말을 다 쓴 거를요?
오, 그럼 내신 끝나는 거네.
어, 네.
그런데 이제 모자란다는 거지.
뭐가요?
이렇게만 해서는 성적, 실력은 많이 올라.
아,
근데 점수는 많이 안 올라. 왜?
암기 안.
아니, 너 이걸 다 외우고 이제 뭔 내용인 줄 알았는데 요 단어도 조금 해봤는데 요게 너무 작아서.
아, 문제가 너무 조금밖에 없어서.
에. 왜? 자, 보세요. 요점 있고 문제하고 자습서 정리까지 했어요. 그럼 자습서는 여기 요점 보고 문제 보고 정리하는 일, 이 단계밖에 못 가잖아.
네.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암기까지 하더라도 여기까지는 뭐 는다고? 실력이.
실력만.
어, 점수 올리려면
문제 다.
이걸 많은 문제에 적용을 시켜봐야 되거든.
네.
그래서 내 약점을 찾아야 되거든. 왜? 이 내용은 다 알아.
네.
근데 다른 걸 몰라. 다른 예시를.
음. 근데 학교 시험 막 그렇게 어렵게 안 나오지 않아요?
응. 어, 수능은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네. 네.
아, 그리고 그렇게 어렵게 안 나오면 다 백 점 맞으면 돼요.
아, 네.
그래서 그냥 일 등 찍으면 돼요.
아,
뭐가 걱정이에요?
예.
어. 그리고 본인 학교에 맞춰서 수업을 하면 안 되죠. 이걸 전체에 맞춰서 해줘야죠.
수능 봐야 되니까요.
네.
네.
자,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요점을 정리를 끝내면, 끝내면 문제를 다 풀고 틀린 문제나 아니면 맞은 문제에서도 그 용어를 여기다 다 정리하라고 그랬죠.
네.
요점에다가 거꾸로 정리를 하고 이거를 정리를 한 거를 기억하려고 해야죠. 차이로. 무슨 얘기냐면 이 단어랑 이 단어랑 이 단어랑 앞 단어를 따든 아니면 어떻게 하든 이걸 연결해서 기억하려고 노력해야죠. 근데 그 기억하려고 노력한다고 다 외워지냐? 그러지는 않아요. 그런데 왜 자꾸 그럼 기억하려고 하느냐? 공통점 차이점 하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공차.
아, 공차고 놀이. 그래야 선택지를 알아서 비교하면서 풀지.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이 부분의 기출문제를 찾아서 풀어서, 아, 이런 이론이 여기 나왔구나, 화법에. 화법에. 여기 나왔구나. 기출문제. 그러니까 다 풀어놓은 기출문제가 있으면, 아, 여기 나왔네? 여기 나왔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없네.
네. 음.
이게 없으면 어떻게 확인하지? 풀어가면서 확인하기 쉽지 않으니까 다 푼 문제집 한둘, 한둘, 세 권 정도가 있으면 항상 검토해서 보는 거예요. 이렇게 공부해가면서.
네.
이해됐어요?
네.
근데 요거 자체는 그렇게 하면 순식간에 나가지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수업을 하느냐, 이거는 여기다가 중단원도, 대단원에다가 중단원도, 어, 문제도 이것도 쓰잖아요. 그럼 그걸 갖고 재구성해서 다시 설명해줘.
음,
그래서 이게 수업은 뭐야? 이 내용의 차이 뭐야? 여기 여기 사이에 수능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요건 조심해. 이렇게 수업을 해줘요.
음,
그러면 이거 대단원 몇 개예요?
대단원 네 개?
하나, 둘, 셋, 네 번이면 수업 끝이네.
아, 네.
두 번이면 끝이네.
해와야겠네요, 그럼.
수업을 한 번, 두 번을 하는데 요거 세 개 아까 봤죠?
네.
삼십오 페이지인데 이게 양 많아요?
아니요.
별거 없죠? 근데 이거는 양 많죠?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세 개씩 끊어서 해야죠?
네.
이게 한 단원씩.
네, 그쵸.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면 중간고사 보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다 해왔어요. 그럼 한 방에 다 해버려요.
음,
이해되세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단원 마무리에다가 만약에 방학 동안에 다 정리했다고 쳐봐요.
네.
그럼 학교에, 학교 수업 시간에 뭐만 하면 돼요?
해놓은 거 읽어요.
대단원 마무리 계속 암기만 해, 수업 시간에.
음,
그럼 틀릴 일이 없어.
음,
엄청 쉬워져. 그 시간에 외우면 돼. 그럼 따로 공부 안 해도 돼. 그럼 추가로 하고 싶을 때 뭐만 하면 돼? 문제만 풀면 돼.
그쵸. 기출문제만.
예. 네. 그러니까 차이가 나는 거지. 공부하는 거에 따라서.
네.
그런데 시험 볼 때, 내신 볼 때 이걸 보면 이렇게 안 봐줘. 정리가 안 되고. 시간이 모자라.
네.
다 정리해 놓으면 수업 시간에 다 끝낼 수 있어. 자, 학생이 내신 수업할 때 내신 수업 시간은 이만큼이고 저녁에 이만큼이고 일찍 끝나면 야자 이만큼이고
음, 저희 좀,
저녁 먹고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열 시간 있으니까 합쳐서 열 시간 있고 이런 덩어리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거는 십이면 십, 이십, 공부할 시간이 삼십, 사십, 오십 시간이 있어요.
음,
근데 여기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해요? 일곱 시간?
네.
그럼 칠, 오, 삼십오, 사십 시간 정도가 돼요, 여기가.
네.
그러면 요거는 다 날리고 요것만 살려야 돼. 근데 실제적으로 아침에 일찍 하고 그러면 이게 오십 시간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면 백 시간으로 치면 백 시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뭐, 뭐 숫자 노름일 수도 있지만 그렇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요거를, 요거를 안 해버리잖아요. 신경 안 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죽어라고 공부해도 오십 시간밖에 안 하는 거야.
음, 네.
근데 현재는 이거 다 공부하잖아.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하잖아.
네.
이십 시간을. 어때요? 토요일 날 요거만 하잖아.
네.
없어요. 그러면 십, 이십, 삼십 시간 빼는 거야. 요 오전에 하잖아.
네.
그러니까 이십 시간은 하잖아. 그러니까 사십 시간, 오십 시간, 육십 시간 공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백분의 육십 공부하는 거야, 현재 학생은.
음,
그럼 죽어라고 공부하는 애는 어떻게 공부하느냐? 아래 열다섯 시간 공부하는 애는 학교에서 오십 시간 중에서 사십 시간 정도를 챙겨. 자기 공부를 같이 해. 독한 애들은. 그런 다음에 이 열 시간 하고 열 시간 해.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팔십 시간을 해, 보통. 요거는 쉬고. 그럼 육십 시간에서 팔십 시간은 이십 시간밖에 차이 안 나.
음,
이십 시간이란 건 뭐냐? 토요일, 일요일 날 죽어라 공부했다는 거야. 자, 근데 웃긴 거 뭐라고요? 주중에 일주일 내내 공부해도 몇 시간?
이십.
이십 시간. 여기는 몇 시간?
음, 네.
삼십 시간이요. 왜 삼십 시간이에요? 사십팔 시간이잖아요. 이틀이.
네.
잠을 열두 시간 자면 몇이에요? 십이 빼면?
이십.
십이 빼면 삼십육.
네.
밥을 먹어요. 하나, 둘, 셋, 넷, 네 끼를. 그럼 몇이에요? 삼십, 네 끼를 먹으니까 삼십이.
네.
그러니까 여기에 몇 시간이 있다고요?
삼십육.
삼십 시간 있는 거예요.
어, 주말에요?
오, 여기는 주중 내내는 이십 시간이 있고.
음,
주말을 공부하면 그렇게. 그래서 공부의 차이는 어디 나요? 방학에서 차이 나요. 애들은. 차이 나겠죠? 지금 해보니까.
네.
아, 알겠다. 방학 진짜 차이 나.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차이가 어디 나요?
주말?
주말에서 나요. 그러면 이 방학과 주말, 그래 뭐 방학은 그렇다고 치고, 이 주말을, 주말을 난 좀 쉬고 싶어. 교회도 가야 돼. 아니면 놀고 싶어. 그러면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어디밖에 없어요?
저기.
수업 시간.
아, 네. 근데 수업 시간에는 수업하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근데 수업 시간에 수업 플러스 내 공부를 할 수 있느냐? 내 공부할 수 있어요? 수업 시간에 막 굉장히 열심히 해요.
아니요.
맨날 죽어라.
아니요.
그럼 수업 시간에 조금만 더 열심히 수업할 수 있는 내 공부를 같이 하면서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모르겠어요.
공방 전에 알려줬잖아.
근데, 아, 정리해놓으면?
뭐 해놓으면 돼요? 뭐 해놓? 정리해놓으면 이걸 어떻게 해요, 수업 시간에?
외워요.
그래가지고 화작문 수업 시간에 일주일에 두 번씩 걸렸어요.
음,
일주일에 두 번씩 해갖고 시험 볼 때까지 말하고 오 주를 했으면 몇 시간 동안 읽을 수, 외울 수 있어요? 열 시간.
열 시.
그럼 열 시간을 외웠는데 그 화작문을 왜 틀리지? 자습서를 열 시간을 봤는데.
음, 그러게요.
백 점 맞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요점 정리해놓고 열 번 외웠는데. 수업 시간에만 하면 몇 번 반복할 수 있다고요? 열 번.
열 번. 네.
근데 애들이 왜 이걸 안 되죠?
방학 안 해서.
아, 준비를 안 해놨어. 수업 받을 준비를. 그냥 가갖고 앉아갖고. 복습이 더 중요하대요. 앉아. 그리고 복습을 언제 해?
아,
복습은 수업 시간에 해도 돼.
네.
나는 이게 완전 복습 시간에 돼버리는 거야. 이거 공부하는 방법 가르쳐주는 거야. 그러면 수업을 하는데 이게 자습서잖아.
네.
어? 자습서 여기 요점 정리 이거 펼쳐놨어. 그럼 선생님이 뭐라고 하면 에이포로 써가지고 노트에다 써서 펼쳐놓으면 돼.
음, 네.
그러면서 수업 들으면서 간간히 이렇게 보면서 아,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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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구분해야 돼, 네 개 구분해야 돼. 이렇게 해갖고 간간히 간간히 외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아니 그러면 자, 국어도 이렇게 내신을 할 수 있어. 영어 단어 수업 시간에 외우면 안 돼?
외워도 돼요.
수학 공식 수업 시간에 외우면 안 돼?
외워도 돼요.
아, 그럼 국어도 되고 영어도 되고 수학도 되는데 그럼 탐구 해갖고 네가 탐구 배우는 거 자습서 정리해놔서 암기할 거 딱 정리해놓으면 수업 시간에 계속 외우면 안 돼?
되겠죠?
어? 그러면 수업 시간에는 맨날 암기하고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이해하면서 암기 계속 추가로 하고 나머지 야자 시간에 맨날 뭐만 하면 돼?
네. 문제 풀어요.
오! 그럼 집중 끝내주게 되겠네. 시험 문제 쭉쭉쭉쭉 진도 나가고. 그런 다음에 이 문제 푼 거 풀자마자 집에 와서 좀 모르는 거 아니면 저녁에 모르는 거 체크해 놓은 다음에 몽창 물어와서 동아샘 이거 빨리 해놔고. 그럼 쭈루룩 한 다음에 문제 풀다가 요거 듣는 거. 동영상 듣고 문제 풀고 동영상 듣고 문제 풀고 수업 시간에는 계속 외우고.
음, 대박.
아니 그런데 수업 시간 이거 제대로 한다고?
아니요.
어? 아니 이제 압축해서 한다고? 애들이 왜 자퇴하고 싶어해?
수업에 하는 거 없어.
오, 이게 하는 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하는 게 없어 이렇게.
아니요.
야, 수학 시간에 수학 공식을 또 여기 예를 들어서 확통을 나가는데 확통 공식 쭉 펼쳐놓고 수업하면서 선생님 수업하다가 공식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서 너 공식 다 외웠니?
에, 아니요.
슬프다 그지?
네.
이거 다 외우면 푸는 게 달라지는데
조.
공식은 팍팍 떠올라야 되잖아.
음.
아 그래. 그러면 확통을 하면서 공식 다 외우고 네가 문제를 풀었어. 그걸 정리하는 걸 또 가르쳐주거든. 한 줄 두 줄로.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어 이렇게.
아, 네.
요점 정리하는 걸 수학을.
네.
그렇게 해가지고 네가 오십 개를 해놓으면 계속 외웠으면 그거 그대로 안 나올까? 숫자만 바뀌고 똑같이 나오지.
음. 수학을. 음.
아니지. 예, 예를 들어서 이게 확률이야. 이런 거는 주사위를 던져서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계산해. 하면 안 돼?
돼요.
어? 유, 유, 유형이 다 그런 거잖아.
교과서는요?
뭐라고?
교과서는 안
그거 다 한 다음 교과서 풀어봐. 그럼 다 풀리지.
그렇죠.
아니 그래가지고 일 번 유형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산해야 돼. 이 번은 이렇게 해야 돼. 그래갖고 이백 개를 외웠다고 그래봐. 그럼 중간고사 못 맞는다고?
음. 아니요, 맞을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수업을 더 살릴 수 있는 자습서는 그러니까 뭐가 최강이라고? 선생님 수업에 대해서 미리 정리를 쭈루루룩 해서 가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걸 어떤 식으로 포커스를 줘서 어디를 중심으로 한다. 근데 요점 정리를 갔더니 선생님이 요 부분 나온대. 요 부분 중요하대. 그럼 탁 체크해놓으면 어? 시험 준비 다 했네.
음, 네.
그러니까 살릴 걸 살려야 돼. 그래서 너 수업 듣는 법 아니?
수업이 쌤들마다 다 다르잖아요.
수업 듣는 법하고 내가 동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거든.
네.
얘야 신기하지?
네.
수업 잘 듣는 법 생각해봤냐?
아니요, 졸리던데.
어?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이런 거 하는 방법, 추가로 공부하고 수업을 잘 듣고 정리하는 방법, 이거 동영상 찍어놨으니까 이거 보자.
아, 음, 네.
됐어요? 질문.
없어요.
동아쌤입니다.